꾸꾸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긍정확언 외친 지 이백이십오 일차 되는 날입니다. 네, 여러분 혹시 새해로 목표로 하신 것들 지금 잘 지키고 계신가요? 또 일월 일일 날부터 한번 새롭게 해보자 라고 마음 먹고서는 여러분들이 도전하는 게 하나씩은 있으실 텐데 혹시 잘 지켜지고 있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었어요. 왜냐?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저 역시도 제가 요즘 부지런히 아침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여기 뭔가 이렇게 막 붙어있죠? 이제 하나하나 채우면서 아침 운동을 하고 있는데 아침 운동 할 때마다 스티커를 붙이고 있는데 음, 쉽지가 않아요. 이게 처음부터 해, 하지 않았던 거를 막 하려고 하니까 와, 이게 몸이 음, 처음에는 막 의지와 의욕으로 했는데 지금은 조금 피곤한가 봐요. 그래서 오늘도 아침에 일어나서 일단 생각이 어차피 저는 이제 사소하게 잡았어요. 러닝머신 십 분 하는 거니까 일단 가면 된다. 가더라, 그러니까 자더라도 거기서 자자라는 마음으로 이제 헬스장을 출발해서 또 헬스장에 막상 도착하니까 또 되더라고요, 운동이. 음. <laughs> 여기서 오늘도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라는 책에서요. 잠재력 잠복기를 돌파하기까지의 이제 그런 발전의 양상을 그린 그래프가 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발전의 모습은요, 보통 쭉 이렇게 발전될 거라 생각하죠. 그런데 사실 이렇게 발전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보시면 쑥 이렇게 움푹 파이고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어요. 저 역시도 처음에는 어쨌든 시작을 했는데 지금 약간 몸이 피곤하고, 어, 조금은 이게 적응하는데 시간이 분명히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지금 미약해요. 미약한데 오히려 어, 낮아지는 거 아닌가 싶어요. 근데 이게 이 과도기만 지나면요, 쭉 하고선 갑자기 급속도로 성장세가 올라갑니다. 나의 발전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일단은, 어, 뒤로 처지지만 않으면 된다. 넘어지지만 않으면 된다. 일단은, 어, 한 발자국만, 그리고 아니면 넘어지지 않더라도 서 있기만 하면 된다라는 마음으로, 어, 한번 미약하더라도 너 일 분만 해도 돼. 운동 일 분만 해도 되니까 한번 꾸준히만 해보자. 음, 헬스장에 찍기라도만 해보자. 어, 라는 그런 마음으로 꾸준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여러분들이 마음먹은 목표들이 작심삼일로 무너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좌절하고 여기서 또 아, 자괴감 들면서 됐다, 내가 원래 이렇지 라고 포기하기보다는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일어서면요, 끊기더라도 충분히 이어갈 수 있거든요. 우리가 꾸준히 해온 그 점들이 이어서 바로 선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가끔은 이렇게 빠지는 게 있어도요, 내가 또 그 다음에 점을 빼곡하게 이렇게 선, 다시 또 찍어 간다면은 어, 그 하나 빠진 걸로 어, 그 선이 무너지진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꾸준한 선의 그래프를 그려서 한번 멋진 성장을 이루시길 소망합니다. 네, 그러면 저 역시도 제가 실제 보여드렸잖아요. 저 역시도 막 빠지고 오늘도 아침 운동 갔다가 너무 피곤해서 <laughs> 아, 잠깐 졸았어요. 어, 준비하고 잠깐 졸았어요. 그래서 아, 이 아침 학원 아침에 이제 하, 영상을 찍지 못하고 이렇게 저녁에 오게 됐는데 그래도 제가 안 하지 않잖아요. 하기만 해도 된다. 어, 라는 마음으로 한번 여러분들도 마음먹은 것들 꾸준히 이루시고 해내시고 아직 시작이잖아요. 음, 늦지 않았으니 또 기쁜 마음으로 꾸준히 잘 연결해서 여러분들의 목표를 한번 이뤄보시기를 소망합니다. 저도 화이팅! 여러분들도 화이팅! 네, 그러면 오늘의 긍정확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기대되는 하루가 되었다. 나는 하나님이 주신 꿈과 비전을 통해 모든 선한 일을 이룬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나는 매일매일의 실패를 경험 삼아 단단하고 멋진 성공을 만든다. 사. 난 오늘도 될 이유를 찾는다. 이 세상에 안 되는 건 없다. 나는 뭐든 할 수 있다. 오. 나에게는 모든 문제의 답을 찾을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 육. 오늘도 나에게 좋은 인연이 찾아온다. 좋은 인연을 통해 서로에게 선한 영향력을 전달한다. 칠. 나는 내 꿈을 이루기 위해 충분한 자질을 갖추고 있으며 충분히 똑똑하고 충분히 건강하고 충분히 용기 있다. 팔. 매일매일 마법의 주문을 외쳤더니 원하는 것이 다 이루어졌다. 네, 그러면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여러분들도 네, 편안한 저녁 시간 가지고 여러분들의 시간을 또 여러분들이 경영했던 그 시간을 마음껏 한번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또 만나요. 아비앙또.